안녕하십니까요? 오늘 할 게임은 헤이즈피스라는 게임인데요. 제가 좀 했어요. 너무 재밌어갖고 예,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일차랑 치면 응, 배 안 쳐도 돼. 꽁꽁 얼어붙은 바다 위로 베이컨이 지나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하-, 바다 위로 베이컨이 지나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바다 위로 베이컨이 걸어다닙니다. 빨리 가도록 하죠. 아이스 에이지 도착. 레벨업이 잘 안 돼. 어, 아, 안 돼. 체력이 부족해. 음. 아이고. 제가 아직 육십 레벨이 안 돼갖고 퀘스트 한번 깨는 모습 보여드리고 육십 레벨 되면 그때 다시 켜서 이제 저 보스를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 그 다음 그거 하고 또 클리어까지 해야 되는 뭐 어쩌라고. 이 좀비들아 어쩌라고. 나 어차피 안 맞아. 맨날 가운데 가운데 영향을 저분들 그냥 어쩌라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스킬을 좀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Z, 아, G 스킬이 이거고요. X 스킬, 이제 C 스킬. 저기 보시면 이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뭔데 너네? 어, 어쩌라고. 아 진짜 육십 레벨까지 만들고 오겠습니다. 야, 이제 일 레벨만 올리면은 이제 육십 레벨이다. 빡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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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낙대, 찰싹, 낙대, 찰, 찰싹, 쏘, 쏘, 아이스, 아이스, 됐다. 어, 뭐야. 아, 왜 안 돼?
뭐야? 아, 왜 안 잠겼어? 둘, 셋, 넷만 되면 되니까. 우와, 어, 들어가고, 구, 칠, 팔, 팔. 됐어, 됐어. 육십 레벨. 그, 이제 버기를 잡으러 갈 겁니다. 버기. 버기 됐어. 저기 있는 자식 버기 됐을까? 입니다. 버기 됐을까? 어, 쏘리, 쏘리. 기웃. 나 체력 많아짐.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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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다. 아이스 세트를 넘게 해. 야, 얘 왜 이렇게 세? <laughs> 아이스 에이지. 오지마. 오, 저 광대 버기가 아주 그냥 사왕이라고 아주 그냥. 이렇게 쓰면 어떡해. 뭐야, 바로 뭐가 없어졌는데. 일단 이거는 그, 야, 버기야, 너 먹을래? 니 먹어라, 버기야. 뭐 먹, 뭐가, 뭐가 생긴 거지? 어허. 어허. <laughs> 한 명 더 잡고, 제가 알아서 잘 성장을 하도록 하죠. 제가 아주 알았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꽂아준 다음에, 오, 오지 마요. 아, 너무 무서워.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했잖아. 오지마. 훔쳐 소리 기분이 끝내주네. 잠시만. 다음 섬으로 가려면 구십 레벨까지 커야 돼. 괜히? 아, 곤란한디. 그냥 곤란한디. 곤란한디. 음, 오늘은 일단 버기 잡는 영상 찍고, 그리고 이 일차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음, 그래도 한, 어, 뭐, 어쨌든 간에. 아! 이, 어, 아, 아, 너무 아파요. 아이, 아프다고! 휴. 아, 죽는 줄 알았잖아, 범이. 아, 너 때문에 죽는 줄 알았잖아. 어? 엄마. 엄마한테 일릴 거야. 저기도 나 때렸어. 엄마한테 일릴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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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쨌든 간에. 에휴, 에휴. 헤이트 비트. 아, 살려주세요. 아이, 뭐야. 이거는 서커스나 하지. 번호, 범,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음, 이 영상 시간이 십 분 될 때까지만 버기 잡을게요. 어, 북치파티, 북치파티에. 가발라고. 아이, 아우. 아이, 살려주세요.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레이스로 세일티 할 거야. 아이스 저지. Oh my god. Oh my god. Woo. 도라에몽, 나에게 특별한 힘을 줘.
아, 그러면 주머니에서 엄청난 열매를 줄게.
뭔데?
바로 얼음 얼음 열매. 이걸 먹으면 아이스 에이지를 쏠 수 있게 되지. 그리고 아이스 리스와 아이스 피어스와 아이스 서지, 그냥 아카이누가 아니라 아오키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과일이야.
응, 고마워, 먹을게. 하고서는 그렇게 된 거예요, 제가. 예.
음, 뭐냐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것은 그냥 제가 이 열매로 먹은 이유예요. 는 뻥이고 그냥 됐다. 음, 마지막 이 버기만 십칠 레벨까지만 찍고 그만할까요, 여러분? 그럽시다. 나오자마자 아이스 에이지 한다. 아이스 에이지. 도망가. 제게 하는 거지 뭐. 응, 오지마. 오지마, 극혐이니까. 그리고 나 너한테 관심 없다고. 아, 진짜 번호 주기 싫다고, 어디. 아, 진짜. 아, 칠십 레벨이네. 자, 그럼 여러분 앞으로도 쭉 지켜봐 주실 거죠? 안 지켜주면은, 어, 여러분, 안 지켜봐 줄 거면 오늘 새벽 네 시에 네 집으로 찾아간다. 알겠어?
아주 그냥 이 할배가 새벽 네 시에 어 이제 찾아갈 거요. 알겠어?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꾹. 그럼 안녕, 바이바이. 어.